도시개발 사업에서 원형지는 토지 소유자가 자신의 토지를 수용당하지 않고 개발 이후 다시 사용할 수 있도록 보존된 토지를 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의 영상을 만들게 합니다. 이는 사업에 협조한 토지주에게 인센티브로 제공되며 보상 대신 일정한 면적의 땅을 유지하거나 재공급받는 형태로 진행됩니다. 원형지는 일반적으로 중심상업지나 상업용지로 배치되며 상가나 건물로 활용 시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원형지의 위치와 면적은 개발계획 내에서 엄격히 제한되며 법적 요건과 계획 승인 여부에 따라 달라질 수 있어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특히 용도지역 변경 가능성과 기반시설 확보 여부 등을 면밀히 검토해야 하며 원형지 자체가 향후 수익형 자산으로 성장할 가능성이 높은 만큼 투자 가치도 충분합니다. 단, 원형지를 통한 개발이 사업 지연이나 변경으로 영향을 받을 수 있으므로 사업 시행자의 신뢰성과 추진력을 함께 판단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